새로운 붕붕이 서비스로 어르신들을 더욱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 경북 예천으로 가볼게요.
아이고, 여기서 청년회장을 볼 때.
어, 우리 사진 한번 찍으세요.
어, 그래요, 어머니.
어.
어디 가세요, 지금?
이거 강냉이 튀기러.
하나, 둘, 셋.
저를 만나서 기분 좋으시죠?
아니, 뭐, 뭐 뻥튀기를 아침부터 튀겨요?
손님 안에 줄을 이래 갖다 놓고 줄을 쭉 서야 되지.
아니, 뻥튀기 가게가 저는 원래 시장에서 이렇게 조금 한 칸에서 이렇게 조그맣게 하는 거 봤는데.
아, 그거는 장날만 오는 거. 여기는 가게 일 년 내내 하는 거.
와, 저 이렇게. 와,
아, 실내에 있어요? 뻥튀기 가게가?
예.
안녕하세요, 어머님들. 안녕하세요.
자리 못 타고 왔어? 이거 뻥근이다, 이거 뻥그러, 여기.
아까 왜 소리가 안 났죠?
아, 이거 쌈하고 콩하고 이런 거는 이제 연해지라고 튀우고 그 물 끓여 먹는 거는 그냥 볶아 호박씨하고 땅콩하고 이런 거 소리가 안 나.
네. 네.
그런데 사람은 어디 가고 물건으로 줄을 세워놨습니다.
이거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사십 년이요?
할머니들한테 운전도 잘 해가지고 잘 모시다 드리고 계속 본인 진짜 잘하시더라고요.
잘 됐다 주더만.
아유, 꼭 이거 방심할 때 터트리시더라고요.
근데 이건 알고 터져도 놀라요.
계시나요?
미장원도 가야 되고.
머리도 좀 끓여야 되고, 네.
아, 지금 제가 고객 유치 중인데.
저 앞에 참기름 집에 가서 좀 찍어봐.
아, 여기가 또
사장님이 추천하는 방앗간으로 가봤는데요.
아우, 아우 고소함. 여섯 시 내 고향의 청년회장입니다.
그래, 알았어. 내가 어디서 많이 볼까 싶어.
안녕하세요, 어머님들. 그 기름 짜고 바로 집에 가실 분 계세요?
어.
누가요?
네.
아, 어머니 바로 집에 가실 거예요?
한 사람은 안 태워다 주겠네.
상관없어요. 멀든 뭐 한 사람이든 뭐 모셔드립니다, 저는. 타실래요?
아이를 우리는
하면 되겨야 되는데 한 사람을 데리고 기름 그만이 빼고 가지 마.
그러지 말고 제 차 타고 바로 가시죠. 기름 따 짜시고.
그럴까?
어머니 지금 어떤 거예요, 집?
안 걷어서 요놈 한 개만.
어, 요거요? 자, 주십시오. 제가.
내가
아, 어머니 제가 드릴게요.
뭐 연락.
잘생긴 가수야.
집 주소가요.
네.
강전.
강전이요?
어. 내가 가다가 데려다 줄 수 있어 이따가
어, 아, 네, 어머니. 어, 그러면 저는 뭐 예약 서비스 다 됩니다.
예약했어요.
방앗간에서 만난 어르신부터 모실게요.
기, 기름 뭐 짜달라고 갖다 놨어요?
아, 오늘 안 가자. 오늘 안 가지고 지금 내일 한 주먹 해가지고 갖다 팔고 그래 집에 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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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받으셨어요, 오늘?
그래도 오만 원 했어, 오만 원.
와, 아, 양이 좀 어머니 되시나 본데요?
아, 키로에 오천 원.
네. 십 킬로그램 하신 거예요?
십 킬로그램를 가져와서 판매하셨네.
아래 장날부터 시작해 이때금 했는데.
정신 뭐면 가서 캐고 정신 뭐면 가서.
돈을 조금 아낄 수가 있네요, 그렇죠? 오늘 해- 택시를 안 타가지고.
어, 천 원 아끼지.
오늘 그러면 순수익이 오만 원이에요, 어머니.
그, 그러면 천 원은 더 보태야 돼.
왜, 왜요?
어떨지 안 잃으면 되는데 어제는 이천 원 잃어먹었어.
어, 뭐 잃었다고요?
어.
뭘 잃어요?
하도 철기로도 돈을 잃었지.
아,
치매 안 걸리라고 또 하도 그러면
아, 네.
취미생활 하시다가
어제 화투 같이 쳤던 멤버들 다 있는 거예요?
없어 없어 한국 안 뭐 있어. 여, 여 내리면 돼.
아.
다 왔어.
아, 화투가. 아, 화투를 싱크대에 밥그릇에다가 이렇게.
놓고 놓고.
야, 이렇게.
자, 둘이 한번 쳐보자.
이렇게.
타짜 손헌수 광전이 화투왕과 대결 시작합니다.
어제 분풀이 하시는 겁니까?
화투는 잘하네.
이 정도는 뭐.
어, 헌수 씨.
아, 바로 반격하시는데요.
뭐 내가 잘 먹네. 어제도 많이 땄다.
자, 어머니 광 먹어버립니다, 어머니. 자, 어머니. 자.
어서 나. 뭐.
야, 어머니 어떻게 하셨어요? 야, 어머니 어떻게 하셨? 와.
말로 기산, 기선제압 하시는데요.
자, 저
어제 돈 따요. 겁나도. 야. 이말 하나 깠는데 뭐 돈 따지.
어, 스톱했어요?
어, 끝났습니까?
그래서
예.
벌써요?
똥꼬발로 치봐. 이십, 삼십, 사십, 구십, 구십오래 나는 그거는 뭐 이제 삼십오밖에 안 돼. 나 돈 줘야 돼.
어?
얼마인데 여기?
백팔십 원, 백구십 원이나 돼.
약속인데. 자, 이것도 보태서 오늘 꼭 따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차단 타고 뭐 돈 따고 뭐 이리저리 오는
아, 기분 좋으셔.
어제 딴 할머니한테 카메라 보고 한 말씀 하십시오.
준수 할머니 어제 내 돈 따네. <laughs> 어제 꼭 깎게.
치매 예방도 하고 즐거움도 드렸습니다. 아우, 이렇게 반겨주시니 아주 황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자, 여기 어머님들 중에서 붕붕이 타고 집에 가신 분, 자, 모셔드리겠습니다. 자, 자, 세 번 가시죠. 자, 세 번 출발!
붕붕이 당첨을 축하드립니다.
여섯 시 내고향 텔레비 나오는 사람 있잖아.
아, 아, 어머니 왜 이렇게 화를 내셨어요? 누구예요?
누가?
누, 누구세요?
아저씨래요. 여 차 타고 가는데 집에 쉬라고.
저를 집으로 초대하셨는데요.
이거 봐요, 여섯 시 내고향 아저씨.
아니, 아버님 잘생기셨네요.
어머니, 아버님 뭐 표현 안 하세요?
야.
아, 많이 아쉬운 부분이네요. 아버지.
뽀뽀를 이렇게.
어머.
아버지, 어머니 이거 딱 봐요. 누나 준비를, 아니, 준비를 하시네. 자, 준비하시고.
아, 아 진짜 하시는 거예요?
네, 고맙습니다.
아니, 아주 적극적이십니다. 손은영의 부부관계 회복 서비스 성공적이에요. 다시 뻥튀기 가게를 찾았는데요.
다 튀겼어요?
네.
어머니, 뭐 장사하실 건 아니잖아요. 야,
거의 뭐 빵, 뻥튀기에 파묻히셨는데요.
예약하실만 했네요.
네, 정말 예약하기 잘하셨습니다.
뻥튀기를 왜 이렇게 많이 튀기셨어요?
우리 도련님이요 딸내미 넣고 다섯 명이래요. 그래서 많이 튀어야 돼요.
아, 다 나눠주려고요?
예.
어머니가 네 봉지, 우리 뒤에 한 봉지, 그 옆에 어머니가 세 봉지.
세 봉지.
세 봉지네.
네. 나눠 먹고.
예, 예.
아우, 이런 모습 너무 보기 좋네. 그러면 그 마을이 백시성을 가진 분들의 집성촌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 예. 백시.
사돈의 팔촌까지 모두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머니, 이거 염색은 안 하신 거예요?
그 전에 산호했는데.
예.
아들이 와가지고 그냥 잘라나가지고 예.
예. 아, 예, 여기 염색을 까맣게 해드릴까요?
난 허연 게 싫어가지고.
아, 허연 게 싫으세요? 저 염색약 갖고 다니거든요. 염색.
갖고 댕겨요. 그러면 이제 좀 하고 싶은가 보지.
예, 예. 예.
코너 속의 코너 붕붕이 미용실 오픈합니다.
아, 우리 염색해드리는 것도 오랜만에 보네요.
자, 손님 뿌리 염색 들어갈게요.
염색 전문 손 원장이 어, 열심히 할게요.
진짜 청년회장 대단해요.
예.
혹시 그런 거 하셔요? 매니큐어도?
저 어디서 보셨나 봐요, 저 이렇게 매니큐어.
티비에 봤죠.
어, 그것도 완전 또 제 전문이긴 하죠. 또 봐봐요, 서로.
저는 시골에서 이런데.
아, 오늘 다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고객님, 편안하세요? 예, 불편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예, 요대로 지금부터 삼십 분만 있을게요, 어머니. 예. 아주 오늘 바쁩니다. 예?
빨간다 하려고.
빨간 해봐요. 안 하려면 몰아서 해야죠.
어.
많이 이쁘네. 그래 빠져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소문 듣고 오셨나요?
예. 어르신들이 아주 계속 오시는데요.
어머니 줄 서시는 거 맞죠?
맛집에 줄 서듯이 줄을 섰습니다.
야, 이거 뭐
손 원장 서둘러야겠는데요.
하루가 모자르겠는데요.
청년회장님 오시는데 언제 이런 걸 받아요?
그래, 한번 발라봐야지.
엄마가 아닌 여자가 된 날.
그 색깔도 또 취향대로. 네.
처음 칠해보는 매니큐어에 행복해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이빨 청춘 열여섯 살 같아요.
고맙습니다.
매니큐어 해주시 마음으로 마음이 흡족한 게 좋아요. 마을에 오셔가지고 해주시게 고맙죠.
저희 붕붕이 미용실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쁘죠?
제가 해줬다고 자랑하세요.
자, 이제 어머니 시간 됐으니까 머리를 감겨드리겠습니다.
너무 뜨겁지도 너무 차갑지도 않게 물 온도를 조절했습니다.
네, 어머니. 누구신지 모르실 겁니다. 갑자기 너무 젊어지셨어요. 자, 우리 어머니 나옵니다.
누가 알아? 많이 해오네? 누가 어디다 실었나? 청년회장 우리 집가 장작이나 폐지. 갈비보이 힘도 좋지.
어, 장작이요?
장작 한거 여기 안 해요.
제가 장작 팰까요? 네. 자, 패길 원하시면 박수!
예! 예, 예, 예. 최고다, 최고. 청년회장님, 나도 일할 게 있는데 볏짚, 볏짚 좀 묶어야 돼요.
예. 아, 예? 볏짚이요? 또 있다는 얘기죠? 아, 예. 자, 볏짚도 제가 하기로 하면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
큰언니도 대찬성하셨어요.
큰언니 아니에요. 막내예요. 어머니 기분 좋으세요?
네.
아, 아.
아유, 달라 보이시네.
먼저 장작민원부터 해결해 드릴게요.
야, 오늘 이 마을 못 벗어나겠는데요?
아, 멋쟁이.
아, 아, 멋쟁이십니다.
멋쟁이가 할 일이 많네요.
대장님, 같이 좀 나가자.
아, 네네.
예, 아이고, 난 힘이 딸이.
아,
다리 아파, 다리 아파.
저는 뭐 힘쓸 때 가장 멋쟁이죠. 제대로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아, 감사.
아이고. 자, 끝났습니다.
도끼로 패야지 이래. 갈라야지.
자, 도끼질 한번 하러.
예, 예, 가.
여기 어머님들 이렇게 이게 때로 몰려다니는.
<laughs> 집성촌이라.
예. 사람이 많아서 긴장이 좀 되는데요.
청년회장 도끼질 잘하는가 봅시다.
방향을 잘 잡아야 해요.
간다, 좀 간다.
우와.
예?
아니, 반응이 이렇게 좋으니.
그러니까요. 자신감을 얻고 연승 행진이 이어졌는데요.
아, 아주 일을 잘 시키시네요.
병강세의 뒤를 이을 송강세의 율씨도.
자, 자, 자. 여기 어머님들 뭐 할 때 이게 다 이렇게
땡겨 우리. 남이 없고 백씨들이라. 지, 다 친척이라요.
백 뭐예요? 아버지.
백성호.
어, 아버지 뭐예요?
백명수.
뭐예요?
백환기.
야.
백한기.
이제
네? 백승일.
우리 백경험.
백경험.
백성란.
백씨의 아낙들이여, 나를 따르라.
백씨 아낙들에게 인정받았습니다.
볏짚을 뭐 어떻게 하는 겁니까?
묶어요, 이렇게 단을. 아. 이렇게 눕히 나는 단으로 묶어야 돼요.
어, 논에서 하는 작업인데요. 처음 하는데도 잘하죠.
어머니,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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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이렇게 어떻게 해요? 묶어서?
여름에 장마가 져잖아. 비가 많이 오면 고추밭이 밭둑이 이래 나가요.
예. 예.
물에 떠내려가요, 흙이. 그럼 거기다 밭둑에다 이렇게 고추밭 꼴에다 놓으려고.
뭐 다리가 왜 그래요, 또?
아, 다쳐가지고요. 저기 축제하는데 예천 다리에서 떨어, 넘어져가지고.
예? 부러졌어요?
이제 그런 지 이십 일 됐어.
제가 그래서 조금이라도 힘을 보탰는데요. 어르신의 다리가 빨리 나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
손톱 매니큐어도 이렇게 예쁘게 해주셔서 기분 좋게 많이 웃었어요.
여섯 시 내 고향에서 오셔가지고 이런 남한이들을 잘 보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붕붕이 타가지고 운수 좋았어요. <laughs> 운수 됐다.
황산리의 백씨 며느리들 모두 행복하세요!